밥 해 먹을까?
밥?
어.
밥, 밥 먹자.
닭도리탕 해줄까?
미쳤네, 언니 완전 요리쟁이구나.
닭도리탕! 솔지, 솔지 언니가 밥 해준대. 닭도리탕. 닭도리탕 해준대.
와! 조랭이 떡.
저랭이.
도랭이 좋아해.
조리떡 좋아해?
조랭이 떡 너무 좋아요.
언니. 와, 진짜 사람을, 아, 사람이 닭을 주셨어.
뭐? <laughs>
야, 근데 닭이 너무 예쁘게 생겼다, 야.
먹어도 어머.
와, 대박이다.
어때요? 내가 닭집에서 하는 건 많이 봤거든?
그래요? 오케이, 오케이.
언니, 내가 여기 치워줄게.
믿을 수 있어.
원래 뼈를 피해서 자르지만 우리는 뼈를 잘라버리는 거야.
You know.
와, 이거 많이 났다. 뭐야, 뭐야?
잘하네.
뭐 넣었어? 뭐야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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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보글보글이야.
음, 맛있겠다.
아, 냄새 진짜.
진짜 맛있겠다.
맛있었으면 좋겠다.
맛있겠어.
맛있겠다.
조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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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랭.
맛있겠어.
감사합니다.
와.
오.
아, 저 맛있겠잖아.
아, 여기다가 당면 넣어도 맛있네.
아,
알지, 알지.
아.
알지. 나중에 알지. 밥 볶아 먹으면 맛있는데. 어, 너무 맛있. 언니, 감사하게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 감사하게 먹겠습니다.
음! 괜찮아?
아, 언니 너무 맛있다.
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다. 아, 근데 왜 이렇게 맛있어?
되게 뿌듯하다.
너무 맛있어. 음, 뜨거워.
맛있어.
와, 진짜 닭볶음탕 오랜만에 먹어.
맞아요.
진짜 오랜만에 먹어.
음, 진짜. 누가 해주지 않고는 먹을 수 없는 힘든 음식이야, 이거.
그렇지.
오늘 진짜 마지막 버스킹이야.
맞아.
와. 아, 안 부른 단체곡도 하나 있잖아요.
오늘이 클라이막스네.
진짜.
클라이막스요.
응.
근데 약간 이거 든든히 먹어서
든든히 먹어야 돼.
응.
진짜.
약간 끝까지 갈 수 있겠다.
에너지를 파방하게.
응, 진짜 든든히 채워놓고 나가자.
음. 더 먹어라.
야.